75가구가 모여 사는 나래실 마을 끝자락에 그의 집이 있습니다. 앞치마 단단히 여미고 익숙하게 모자를 눌러 쓰는 이 남자 이순우 씨입니다. 매일 아침 계절을 느끼고 바람을 맞으며 꽃밭으로 향합니다.
철쭉이어서 꽃봉오리가 많이 벌어가지고 한창이네. 요건 우리나라 아주 토종 철쭉이죠. 보통 철쭉이라 그러면 저쪽에 피고 있는 영산홍 같은 외래종 철쭉이 아니고 요게 우리나라 아주 토종의 그런 우리나라 꽃입니다. 사람들이 정원으로 들이질 않아서 좀 낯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팥꽃나무라고 팥같이 핀다 그래서 팥꽃나무. 요것도 우리나라 토속적인 그런 식물입니다. 다 제가 우리나라 토종만 전부 이쪽에 들였습니다. 이거 뭔지 아시죠? 냉이꽃입니다. 냉이꽃.
아, 냉이도 그렇게 꽃이 펴요?
예. 아니 그러면요. 애기 똥풀. 이렇게 하면 여기가 노랗게 금방 진액이 나오죠. 우리나라 그 토속 식물들이 다 정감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요거 한번 보실래요? 아, 마침 그 광대 수염이라는 게 마침 수염 같은 게 이렇게 달렸네요. 여기 꽃 아래쪽으로 이렇게
정말 수염 달린 꽃처럼 보이네요.
작고 그런 것들을 더 좋아해요. 화려하고 큰 것보다는.
수수해서 더 마음이 쓰인다는 우리나라 토종 자생식물. 그의 꽃밭에는 50여 종의 토종 꽃들이 계절 따라 피고 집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는 말처럼 매일 보고 돌보니 마음이 갈 수밖에요.
여보, 물 한 잔 드시고 일로 오세요.
알았어요.
두 개의 시선이 공존하는 꽃밭.
여보, 아유, 이 정원이 너무 이런 풀들이 나서 어수선한 것 같아요. 난 이거 뽑고 싶어요.
냉이 꽃이 얼마나 예뻐요.
아이, 그래도 아유, 나 같으면 이거 정원 깨끗이 이런 거 뽑아내고 아주 저기 기르고 싶은데, 아유, 정리하고 싶어.
나는 정말 보기 좋구만.
아유.
<laughs>
저는 잡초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남편 이거 기르는 거 봐요. 네.
이게 다 얼마나 아름다운 우리 야생초인데. <laughs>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거 잡초예요. <laughs> 근데 야생화는 은은한 맛은 있지만 그 좀 꽃이라는 게 좀 쌈박하고 예쁘고 그런 게 좋은데,
근데 여기는 내 구역이니까, 응?
예.
내 허락받고, 응? 허락받지 않고 뽑아내면 안 됩니다. 아, 양보 절대 못하죠.
제가 그거 요거 놓는 거 있잖아요. 네. 화분 2개 놓는 것도 사정사정해서 요거 갖다 놓은 거예요.
남편의 꽃밭 한켠에 놓인 화려한 꽃송이. 아내의 취향이 살짝 끼어든 타협의 결과라죠. 그런데 언제부터 이 꽃밭을 가꾸셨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꾸기 시작한 거는 이제 3년 전에 이리로 이제 집 고치고 내려와서부터 버킷리스트 이 두 번째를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물 흐르듯 순리대로 계절의 손짓을 느끼며 살고 싶었다는 이순우 씨. 그 마음 따라 25년 전 이곳에 터를 마련했답니다.
선생님 뒤로 굉장히 노트가 많이 보이거든요.
네.
저거 다 뭔가요, 선생님?
네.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작은 노트들 전부 이렇게 스케치한 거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농원일지 쭉 적은 거죠. 농원 일을 시작하면서 2000년부터 이거 쭉 이제까지 적어와서
주말마다 내려와서 흙을 만지며 텃밭을 일궜다죠.
2002년 7월까지 목책만
그 모든 순간을 빠짐없이 기록해뒀고요.
쭉. 정말 새롭네요. 그때 이걸 이렇게 적었나 하는 그런 그
흙 위의 시간이 글 위에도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손으로 써내려간 하루하루가 그의 꽃밭을 채워갔죠.
자세히 보고 거기에서 그 생명의 어떤 근원, 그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찾아내다 보면은 그걸 그려보고 싶기도 하고 기록해보고 싶기도 하고 이제 결국에는 그걸 내가 한번 손수 갖고 보고 싶고 그런 단계로 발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년 전 이순우 씨는 나래실 마을에 온전히 뿌리 내렸습니다. 그때부터 계절이 스쳐 지나가는 순간조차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다죠.
아름다운 순간을 이렇게 한번 캐치해 보는 거죠. 뭐 제가 자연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냥.
꽃을 그리는 동안 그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 곁에 머문다는 이순우 씨. 그가 자연과 사랑을 나누는 방법입니다.
마쳤습니다. <laughs> 매실나무 사이 철쭉꽃 가지 하나. <laughs>
꿈꿔온 대로 시골살이를 시작하며 텃밭도 정성껏 일궜는데요. 무성하게 자란 이건 뭐죠?
이건 겨울난 시금치입니다. 자라서 이제 이 씨앗을 맺으려고 이제 꽃이 피고 씨앗을 맺으려고 하는 상태고, 그래서 이거 좀 뜯어다가 이게 아주 연해서 좀 뜯어다가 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닭들 좀 주려고 그럽니다. 닭하고 집기러기하고.
시금치는 닭들도 좋아하는 메뉴. 3년 전 이곳에 집을 짓고 반려동물로 닭을 키우기 시작했답니다.
야, 뭐야? <laughs> 자, 이거 먹.
이 집에선 뭐든 함께 나눠 먹는다죠. 그래서 식구라고 했던가요? 닭장 안 식구가 모두 17마리나 된답니다.
닭이 희한하게 생겼네요?
아, 이건 집기러기입니다. 집기러기. 날지 못하고 집에서 이렇게 키우게 진화가 된 그런 그 기러기인데요.
아니 근데 닭하고 기러기랑 안 싸우나요?
아니, 사이가 좋습니다.
아, 기러기랑 닭은 안 싸우더라고요.
<laughs> 예.
사이가 참 좋. 그러니까 너는 너고 나는 난가 봐. <laughs> 쟤네들은.
<laughs> 잘 날지
뜻밖의 단짝을 만났네요.
걸어다녀.
외모로 원탑은 이 녀석.
아주 이 닭이 닭 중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로즈컴 아주
붉은 벼시 장미꽃을 닮아 로즈컴이라 불리는 닭입니다. 녀석들이 사는 공간도 꽤 넓죠.
얘네들도 좀 자유롭게 이렇게 살라고 닭장을 좀 크게 한 30평 정도 되나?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닭장이 아니라 닭 호텔이라 그래요.
닭 어때?
집을
이순우 씨가 이곳에서 자유를 느꼈듯 닭들도 넉넉한 공간에서 여유를 즐깁니다. 오늘은 어딜 가시나요?
꽃을 좀 얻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명진씨 댁에 제가 좋아하는 집이 있어가지고.
설레는 마음으로 집을 나서는 부부. 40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원주 치악산 숲속에 자리 잡은 정원입니다.
아, 팥꽃나무 봐. 응?
네.
아유, 또 왔습니다.
아이고, 예, 예.
자주 봬요.
아, 예, 예, 예.
닭을 풀고 계시네.
아, 이거 정리 좀 하고 어제 바람이 불어갖고 말려가지고.
예.
사시사철 꽃피는 정원을 만들고 싶어서 도시를 떠나 이곳에 터를 잡았다는 김명진 씨. 이순우 씨의 가장 가까운 꽃 친구랍니다.
참작이하기 참 저기 하나 캤어요. 저 참작이 하얗게.
아, 그러네.
예. 그쵸.
품격이 다르네요.
예.
응?
분꽃나무 향기 한번 맡아보셔요.
아,
네, 이거 한번. 너무 가까이 맡으면은 약간 진한데 멀리 맡으면 은은하고 좋죠.
네.
꽃이 피면 여인의 분 향기가 난다고 해 분꽃나무라죠.
이 정말 분꽃답게 정말 참 봉우리 때가 참 예쁘죠.
예, 은은하죠.
음?
예, 이렇게 막 필 때가 제일 이뻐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막 필 때가. 성냥나무라고도 해요.
성냥나무 성냥같이 생겼잖아요.
성냥 같다고 이 동네 사람은 성냥나무라고도 하더라고.
예, 예, 맞아요. 예, 그 저도
어떠세요?
꽃향기 나누는 남자들이라니 이보다 낭만적인 사이가 또 있을까요?
정말
좋아요.
네, 깊어요. 음?
꽃 이야기만 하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는 두 남자.
아유, 이번엔 뭘 주세요?
요거 씨 뿌린 거거든요.
네,
이게 요게 이제 백두산에 자라는 오랑캐장구채.
네. 오랑개장구채 주신다 그랬죠.
예, 예, 요거는 이제 하늘매발톱 보라색으로 피는 거.
하늘매 발톱 맞아요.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꽃창포.
네.
예, 씨 해갖고 막 나오고 있으니까
아유, 아유 귀한 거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더 일찍 오셨으면 많이 드렸을 텐데 다 심고 이거만 남았어.
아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 아유, 예.
<laughs> 예, 예, 잘 심어보셔요.
감사합니다. 잘 기르겠습니다. <laughs>
예.
토종 식물도 나누고 마음도 나눈답니다.
저기 저 분꽃나무고 사이에 있는 그 나무
응. 산행도?
산행도.
산행도예요. 아, 이스라지?
예, 이슬아재,
예, 이슬아지.
아, 이스라지라구나.
이슬아재.
예.
그게 열매가 빨갛게 달리잖아요.
이스라지. 글쎄요, 여기는 더 색깔이 더 분홍색으로 짙으네.
근데 꽃이 좋지만 관리는 엄청 힘들잖아요. 그걸
제가 안 하고 저는 좋아만 하면 되거든요.
<laughs>
남편이 관리하고 저는 예뻐만 하면 돼요.
꽃으로 맺은 인연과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부부가 텃밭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햇살이 차려놓은 초록의 만찬을 즐길 참이라죠.
이게 이제 연한 부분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위에만 섬 쑥부쟁이고요. 이게 이제 우리는 부지깽이 나물이라 그래요. 저는 여기 살면서 제일 즐거운 게 뭔지 알아요? 이런 거 채취하는 거.
뭘?
<laughs> 채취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어.
저는 가꾸는 걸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채취하는 걸 좋아하고.
<laughs>
<laughs>
낭만파 남편과 현실파 아내 찰떡 같은 분업.
여보 표고 따라가요. 점심 반찬하게?
그럽시다.
봄과 함께 자태를 뽐내는 표고밭은 아내 최순영 씨가 특별히 아끼는 밭입니다.
요 뒤에 큰 게 있는데?
손 가는 곳마다 잘 자라주니 얼마나 기특하고 고맙던지요. 직접 길러본 사람만이 아는 재미라죠.
여기가 있죠. 우리 명이밭이에요. 명이나물밭.
명이나물이라고도 불리는 산마늘, 알싸한 마늘 향이 입맛 사로잡는다죠.
싹 따면 안 된대요. 둘 중에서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나씩. 그래야지 내년에 또 나은대요. 제가 모르고 처음에 싹 땄더니 싹 죽었더라고요.
하나하나 알아갈수록 더 정이 가는 농작물입니다. 이제 초록의 만찬 차려봐야겠습니다. 섬 쑥부쟁이와 두릅은 살짝 데쳐 찬물에 헹궈 놓고요.
두릅순이에요, 이게. 두릅순을.
데친 나물은 조물조물 무치죠.
한번 요게 간이 맞나 한번 봐요. 간이 맞나? 한번 보세요. 간이 맞아, 이거요? 맛있어요?
표고버섯은 된장국에 퐁당. 그렇게 부부가 자연에서 건강하게 키운 초록의 만찬이 차려졌습니다.
야, 이거 오늘 봄나물 식사네 아주.
네.
자, 먹읍시다.
드세요. 네.
두릅순.
두릅순이고요. 이 국 먹어봐요. 국이 이거 유채 맛있네.
유채꽃국. 표고도 넣었구나.
표고까지 더해져 감칠맛이 가득한 된장국. 알싸한 산마늘엔 봄을 싸서 한 입, 입안 가득 계절이 펼쳐집니다.
고기 반찬 필요 없네. 음? 짠. 내 덕이다 이런 거 맛있는 거 먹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남편의 버킷리스트가 아니었다면 몰랐을 행복.
천국이네, 천국. 어? 새들이, 응? 지저귀고 꽃들이 만발하고.
천국이야?
<laughs>
풀과 나무가 무성한 집. 나래헌의 소박한 행복이 이렇게 싹 틉니다.